할렐루야. 일월 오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의 내용은 비슷합니다. 둘 다 환난을 당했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시편 사십이 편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믿으려고 노력하면서 자기 주문적인 고백을 한다면 사십삼 편은 환난 중에도 확신에 찬 하나님께서 나를 응답하시고 도우실 것이다라는 확신에 찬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주문적이다라는 것은 제가 만든 표현인데요. 쉽게 얘기해서 어떤 큰 대회나 시합을 앞두고 긴장될 때 스스로한테 이렇게 하지 마요. 아, 현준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어, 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You can do it. 화이팅! 막 하면서 스스로를 격려하고 하는 것처럼 낙담하고 넘어지려고 할 때 내 영혼아 낙담하지 말아라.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렇게 자기 자신을 다독인다라는 거예요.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의 차이점을 어려운 말로 하자면 시편 사십이 편은 심리학적 혹은 철학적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고요. 사십삼 편은 신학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쉬운 말로 하자면 사십이 편은 과거와 달리 응답이 없는 하나님에 대해서 당황하고 낙담이 되지만 심리학적으로, 어, 심리학적으로 자기 자신과의 대화, 자기 자신을 다독이고 어떻게든 철학적으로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고로 나를 도울 것이다 하면서 어떤 논리적으로, 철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거다라고 하면요. 사십삼 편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어, 이 시들의, 이 시를 지은 시인들의 시편 사십이 편의 시인과 시편 사십삼 편의 시인을 비교를 하자면요, 성경 인물 중에 어떤 인물과 비, 비슷할까 하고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이게 뭐 완전히 맞진 않지만 제 생각에는 좀 그래요. 시편 사십이 편의 저자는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다가 어, 치유함을 받은 그 여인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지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은 있지만 또한 부정한 자신이 예수님을 만져도 될지 고민 고민하다가 사람들 틈에 밀려가지고 몰래 만졌었던 그 여인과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 시편 사십삼 편의 시인은 귀신 들린 딸의 치료를 위해서 달려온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혈루병 걸렸던 그 여인은 자신의 몸에서 그 즉시로 병이 나았고 그 질병이 떠나갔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을 때까지 감히 두려워서 나가지 못했는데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때요? 야, 자녀에게 먹는 걸 개한테 주는 게 말이나 되냐? 하는데 부끄러워하지 않고, 아, 주님, 개들, 개들도 아이들이 먹다, 어, 버리는, 먹다 떨어뜨리는 부스러기 먹잖아요 하면서 받아치는 모습, 하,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얼핏 보면 시편 사십이 편보다 사십삼 편의 이 시인의 고백이 더 성숙한 믿음처럼 보이고, 수로, 어, 수로보니게 여인보다 혈루병 앓았던 여인이 믿음이 더 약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겪고 있는 환난이나 성격이나 어떤 그 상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선뜻 누가 누구보다 더 믿음이 뛰어나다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두 시편의 고백이 모두 낙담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듯, 바라보든지 아니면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든지 둘 모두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늘동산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시편 사십이 편의 시인은 벌벌 두려워 떨면서 기도한 반면 사십삼 편의 시인은 활, 똑같은 환난 가운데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저는 둘 중에 누구의 믿음이 더 탁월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부들부들 떨면서도 걱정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이 있고 확신에 차면서도 나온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믿음이 강해서 고기를 먹고 뼈까지 씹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연약한 채소만 먹을 수 있는 믿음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내 믿음이 약한 자이든 강한 자이든 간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하나님께 내 소망을 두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샬롬.